중간에 끊겼습니다. 인스타 삼백육십 고 쓰리에스가 다 좋은데 연속 촬영 시간이 좀 짧, 짧아요. 그게 좀 단점이라. 아, 이 편은, 어, 책장 일 다시 이 되겠습니다. 자, 인공지능 이야기까지 했었죠. 인공지능 이야기까지 했었는데, 숨겨진 심리학은 표창원 그 전 국회의원, 전 의원께서 작성한 건데, 어, 저는 사실 좋은 점수를 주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. 이건 그냥 제 객관적인 평가가 아니라 저의 주관적 평가일 뿐입니다. 어떻게 살 것인가, 이것도 나름 재밌게 봤어요. 아인슈타인의 냉장고 <clears throat> 이 책 강력히 추천합니다. 정말 재밌어요. 아주 재밌고요. 우리 몸의 오류 보고서, 이것도 사실 이제 진화에 관한 책인데, 아무튼 그렇고, 최민희 의원님 책 같은 경우 제가 이거는 책 읽기도 했었죠. 신 만들어진 위험, 이거 재밌어요. 그 리처드 도킨스 책 중에 그 만들어진 신이라고 있잖아요. 그 후속에 해당하는 겁니다. 되게 재밌고, 그리고 이거 강력 추천입니다. 초강력 추천. 작은 것이 만드는 거대한 세계, 이거 초강력 추천이에요. 정말 재밌어요. 곰팡이에 관한 이야기인데요. 어, 정말 우리가 이렇게 평상시에 잘 알기 어려운 좀 자연계에 대한 통찰을 준다고 해야 될까요? 통찰까지는 아니고, 통찰이라기보다는 정말 작은 걸 보는 눈을 준다고 해야 되겠죠. 뭐 여기, 여기에 있는 책들은 뭐 중요한 건 아니고요. 책이라기보다는 저거고, 이건 뭐지? 어디 보자. 아, 이거, 이거는 저거고, 이거는 한강 작가님의 책이죠. 사실 저는 한강 작가님 책 아직 못 읽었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 슬픈 책을 싫어합니다. 그래서 안 볼 수도 있어요, 정말로. 해부학 만화는 말 그대로 까면서 보는 해부학 만화는 그냥 저 같은 사람이 보기엔 부족합니다. 저 같은, 저는 이제 어찌됐건 전문가니까, 해부학의 전문가는 아니지만 아무튼 전문적인 책으로는 추천하기가 어려울 것 같고, 다시 케인즈 역사, 경제학에 관한 책이긴 한데 저는 그냥, 그냥 그렇게 읽었던, 아주 뭐, 많은 인상이 깊진 않았고, 그리고 이 책 미친 듯 추천합니다. 천 개의 뇌. 그 사실 제가 의대 다닐 때 가장 어려웠던 학문 중에 하나가 신경해부학이었어요. 신경해부학. 정말 어렵게 공부를 했었는데 정말 외우다 토하다 토한다는 느낌이 들었는데, 신경해부, 물론 이거는 이제 신경해부학에 관한 책은 아니에요. 신경, 뇌신경에 관한 책이긴 하지만, 근데 이 뇌신경에 관한 되게 좀 재밌는 이야기가 있어요. 깊은 통찰이 있던, 있던 책입니다. 저는 엄청 추천하고요. 마지막 부분이 약간 좀 뜬금없거든요. 마지막 부분이 뜬금없는데 처음 읽었을 때는 뜬금없다 생각했는데, 어, 지금 우리나라의 상황을 보면서 아, 이게 뜬금없는 이야기가 아니구나 하는 느낌을 받았던 책입니다. 아라비안 나이트 시리즈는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죠? 자, 이걸 왜 읽었는지 아직도 기억이 안 나요. 열 권짜리인데 저걸 다 읽었었거든요. 왜 읽었는지 기억이 안 납니다.
어, 그렇게 기억에 남는 기억도 없어요. 에피소드도 별로 없어요. 근데 볼 때는 재밌게 봤어요. 음. 이게 뭐 한국군 무기 영감 뭐 이런 거 있고 각 정치인들이 쓴 책이 있는데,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정치인들이 쓴 책은 저는 존경의 뜻으로, 지지의 뜻으로 구매할 뿐 잘 보진 않습니다. 자살론이야 뭐 워낙 유명한 고증이니까. 이 책도 굉장히 추천할 만합니다. 앞으로의 백 년, 뭐랄까, 기, 뭐 앞으로 이제 우리에게 다가올 기후 위기나 뭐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좀 어, 새로운 관점에서 봤다고 해야 되겠죠? 새로운 관점에서 봤어요. 어, 저는 개인적으로 어, 타노스가 옳았다고 생각합니다. 넘어갑시다. 어쩐지 미술에서 뇌과학이 보인다. 재밌어요. 재미는 있는데 어, 추천을 하라고 하면 잘 모르겠어요. 저는 재밌게 읽긴 했어요. 재밌게 읽긴 했고, 뭐 이런 책이야 뭐 여러분들 아실 필요 없죠. 야밤의 공대생 만화 재밌습니다. 그냥 사서 읽어보실 만해요. 류시화 시인의 내가 생각한 인생이 아니야. 선물 받았는데 아직 못 읽고 있어요. 읽겠죠? 곧 읽어볼 생각이에요. 이 아이는 자라서 이렇게 됩니다. 정말 재밌어요. <laughs> 이것도 고양이 책이거든요. 굉장히 재밌어요. 저는 이 작가 책은 거의 다 삽니다. 약간 수필집 같은 느낌이거든요. 당신에게 고양이. 저는 어쩔, 어쩔 수 없는 고덕입니다. 그 와중에도 여기 고양이가 한 마리 있어요. 고양이입니다. 음, 고양이는 진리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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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무튼 그래요. 여기는 제가 아까 아침에 이야기했던 그 오파비니아 시리즈예요. 하나하나가 정말 다 주옥 같은 책들이에요. 너무너무 좋아요. 근데 정말 읽기가 좀 어렵습니다. 구매해서 일반인을 위한 책은 솔직히 아니에요. 일반인을 위한 책은 솔직히 아니고, 어, 여기에 있는 책들 어디 보자. 죽음이란 무엇인가, 이것도 인상 깊게 읽긴 했는데, 아, 추천을 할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어두운 책은 아니에요. 나름 재밌어요. <clears throat> 이것도 우리 저기 뭐야 갈로아 작가님 만화죠. 재밌어요. 저는 신화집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북유럽 신화, 그리스 로마 신화 다 재밌게 봤는데 북유럽 신화 되게 재밌어요. 북유럽 신화에 관심 있, 있으신 분들은 그 유튜브 채널 중에 그 그제무지? 그, 아, 그제무지인가? 아무튼 그 채널에 북유럽 신화를 정리해 놓은 에피소드가 있거든요. 그거 되게 재밌습니다. 세계 괴물백화, 제가 이런 거 좋아해요. <laughs> 마이클 샌델 공정하다는 착각, 인상 깊게 읽은 책이죠. 그 정의란 무엇인가 후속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인간 본성의 법칙 추천할 만해요. 재밌어요. 어, 굉장히 재밌습니다. 그 사람에 대한 통찰을 한 단계 좀 깊게 해줄 수 있는 책이에요. 어, 여러분들이 아시, 아시다시피 저는 아주 다크한 사람이에요. 다크 다크한 사람이기 때문에 약간 좀 이런 거 좋아합니다. 음. 거의 모든 것의 역사, 시간 때우기로 볼만하고 시간 때우기로 볼만해요. 슈트 남자의 미래를 바꾸다. 왜 이걸 가지고 있냐? 옛날 여자친구가 제가 옷을 너무 못 입는다고 어디서 사왔더라고요. 어디서 사와가지고 어, 옷을 이쁘게 입어라 하길래 헤어졌어요. 어. 그리고 노무현 사람 사는 세상 뭐 이런 거 뭐, 뭐 여기 있는 책들 여러분 알 건 없죠. 취미가, 여러분들 취미가를 아시는 분들이 있으려면 모르겠네. 한때 제가 취미가 전권을 다 갖고 있던 시절이 있었어요. 취미가 저 잡지를 천구백구십삼 년 모형을 좋아하는 사람한테 한국에서는 정말 충격적이었죠. 지금 여기 있는 바인더들은요, 다 비행기에 관한 것들이에요. 일반적으로 출판되지 않는 것들, 비행기에 관한 자료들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뽑아 놓은 거예요. 뭐 보면 이렇게 보면 뭐 에이브이 팔, 에이 텐 씨, 에프 십팔, 에스유 이십오 아는 사람들 알 거예요. 이거 보는 순간 어떤 게임이 하나 생각나시는 분은 저하고 취미가 비슷한 분입니다. 여기 이제 대충 간단, 간단하게 살펴봤고, 하... <clears throat> 고양이입니다. 고양이에요. 음. 여기 보면 책이 조금 더 있는데 이것도 오파비니아 시리즈입니다. 정세현의 통찰 꼭 읽으세요. 두 번 읽으세요. 세 번 읽으세요. 저는 이 책 엄청 초강력 추천합니다. 책 안에 내용도 중요하지만 책 그 제가 제가 정말 인상 깊게 본 부분은 에필로그였어요. 에필로그. 머릿말 부분에 있는 책이 정말 우리나라에서 뭐랄까 좀 사회의 공적인 일을 할 사람은 정세현 장관님의 통찰 이 책 에필로그 부분을 외워야 됩니다. 그냥 외우세요. 진리입니다. 이거 이제 아까침에 본 해부학 만화의 속편인데 뭐 그렇습니다. 제정신이라는 착각 재밌어요. 도둑맞은 집중력 아직도 못 찾고 있어요. 어, 유시민 작가님의 이 책 아직 못 읽고 있습니다. 그 조만간에 읽겠죠. 물고기는 존재하지 않는다. 이것도 아직 못 읽고 있어요. 재밌을 것 같아 샀어요. 부귀영화는 존경하는 의미에서 제가 구매해 놓은 거예요. 부귀영화라는 그 이 웹툰을 아시는 분 아시고 모르시는 분은 모르겠지만 저는 굉장히 좋아해요. 이 부귀영화라는 웹툰이 영화 평론하는 웹툰이거든요. 아무튼 좋습니다. 저는 주로 책을 여기서 봅니다. 책을 여기서 보는데 제가 여기 책이 몇 권 없는데 굳이 여기로 온 이유가 이 책 때문이에요. 이것도 오파비니아 시리즈고 지금 현재 읽고 있다는 뜻이죠. 이 책.
어, 최근에 읽은 과학책 중에 가장 재밌게 봤던 책이에요. 가장 재밌게 봤던 책이고, 어, 다시 읽고 있어요. 한번 읽었는데 다시 읽고 있어요. 제가 이 책을 특별히 높이 평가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, 보통 이제 과학책이라고 하면 옛날에 공룡이 어떻게 살았다더라 뭐 이런 것만 나오기가 쉽잖아요. 이거 어디서 빠졌지? 나중에 끼워 넣어야죠. 그러기가 쉬운데 이 책은 과학적 방법론에 대한 책이라고 해야 될까요? 과학자들이 어떻게 결론에 도달하는지. 단지 그냥 땅에서 화석 몇 개 파고 나서 진화론이 나온 게 아니에요. 고양이에요. 여기 있는 고양이. 어, 그게 아니에요. 그 화석과 그 주변의 암석들을 어떻게 판단하고 어떻게 평가해서 어떤 추론을 거쳐서 어떤 결론에 이르고 그 결론을 어떻게 검증하는지, 우리가 진실에 어떻게 다가가야 되는지 하는 것에 대한 굉장히 좀 재밌는, 그렇게 어렵지도 않아요. 옆에 있는 오파비니아 같은 게 굉장히 어렵거든요. 이것도 성격이 비슷하다고 볼 수는 있는데 오파비니아 시리즈 같은 경우는 어려워요. 쉽게 읽을 수 있는 책이 거의 없어요. 진짜 이거는 열 페이지 하루에 누워가지고 보면 진짜 뭐 진짜 뭐 백 페이지 읽는 건 꿈도 못 꾸고요. 한 사오십 페이지 읽으면 많이 읽었다 이런 느낌이 드는데, 거기에 반면, 반해서 이 화석은 말한다라는 책은 어, 가볍게 읽을 수 있으면서도 되게 독특하고, 어, 그래 너도 읽게? 음, 그래 알았어. 너도 읽어. 냐옹. 음, 가볍, <laughs> 어디로 올라와. 가볍게 읽으면서 되게 재밌게 볼 수 있어서 초강력 추천입니다. 지금까지 소개한 책 중에 한 권만 꼽아서 읽어라 라고 하면 저는 이거예요. 저는 이겁니다. 그리고 시리즈를 꼽아라. 그럼 당연히 오파비니아죠. 시리즈가 이거밖에 없는데. <laughs> 자, 여기까지 하고요. 자, 다음번에는 사무실의 책장을 소개해 드릴게요.